네, 밤새도록 어떤 말을 할까 고민해봤어라는 제 이번 미니앨범 노크의 타이틀곡 들려드렸는데요. 노래 어떠세요? 진짜 어떠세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괜찮아요? 괜찮으신 분? 어, 어, 노래 괜찮으신 분 많이 계세요? 다행입니다. 진짜 너무 다행이고요. 이게 항상 발매 전에 노래를 들려드릴 때 진짜 너무너무 긴장이 돼요. 노래가 어떠실지 마음에 들어 하실지 그런 음, 데이터가 아예 없기 때문에 진짜 너무 긴장하면서 들려드리는데 다행히 괜찮으셨다는 거죠. 네, 이 노래 이제 음, 십사 일 오후 여섯 시에 발매가 될 예정이니까요. 그때 또 한번 찾아주시면, 그리고 또 계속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내일이에요? 아, 매일. 아, 그렇죠. 내일 모레죠, 발매가? 네. 음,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 건가요? 네! <laughs> 네, 되게 오프라인에서 노래하는 게 진짜 좀 오랜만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 팬분들 뵌 것도 너무너무 반갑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같이 있을 수 있어서 너무 재밌고 좋네요. 더위가 잘 안 가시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운 얘기 그만할까요? 더 더워지니까? <laughs> 네, 어, 네, 진짜 원래는 이제 이번 곡이 마지막 곡이었어요. 그리고 칵테일 사랑을 들려드리는 거였는데 한 곡 더 해볼까요? 네! 한 곡 더 해볼까요? 네! 좋아요. 이렇게 평일에 시간 내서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진짜 마지막 곡 될 것 같아요. 아쉬우신가요?
네!
저도 너무너무 아쉽고요. 음, 다음 곡 부르기 전에 인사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는데 여기 지금 교복 입고 있는 친구들 보이세요?
어, 네.
이, 친-, 이 친구들이 이제 서울 디자인 고등학교의 친구들인데 제가 아침에 이 친구들 만나서 이분들하고 같이 이 방금 타이틀곡을 연주하고 왔어요.
오.
그것도 곧 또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네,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참 동안 같이 있다가 와달라고 했는데 진짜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자, 마지막 곡 불러볼까요?
네.
어, 아쉬우시면 뭐 다른 거라도 무반주로 짧게 들려드릴까요? Wonder Why. 최대한 다 말해보세요. 저도 너무 감사해서 많이 많이 들려드리고 싶으니까 대신 한 번에 말하지 말고 <laughs> 좀 잠시만요. Wonder Why부터 가볼까요? 네, 드라마 사랑의 이해 오에스티였고요. 제가 첫 오에스티를 부르게 된 곡이었던 것 같아요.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Wonder why 넌 왜 여린 내 맘에 작은 바람만 남겨둔 채 Far away 한때 피워낸 꿈처럼 아른거리듯 사라져가. 이렇게 Wonder Why입니다. 또 뭐 불러볼까요?
봄이야!
널 이해했다면 우리 달라졌을까? 지금 혹시 몇 분이에요? 삼십구 분. 우리 한 사십오 분까지 시간이 있어요. 어, 뭐, 널 이해했다면 우리 달라졌을까? 음. 이거는 제 첫 번째 미니 앨범. 아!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이곳에서 버스킹을 지금 한 일 년 이 개월 만에 해봐요. 처음 미니 앨범을 냈을... 아니죠, 아니죠. 더 오래된 것 같아요. 수요일 밤이요? 아, 수노래방? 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니까요. 아무튼 여기서 굉장히 오랜만에 버스킹을 해보고, 뭐 최근에 버스킹이라고 하면 처음 미니 앨범 냈을 때 작년 오월에 하고 약 한 일 년 이 개월 만에 버스킹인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어, 뭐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너무 <laughs> 감사드리고요. 그 말 꼭 하고 싶었습니다. 오랜만이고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이요. 네, 감사합니다. 널 이해했다면 우린 달라졌을까? 이 노래는 첫 번째 미니 앨범에 담겼던 곡이에요. 들려드릴게요. 친구들이 물어봐 아무렇지 않은지. 너 오래 만났었잖아. 처음엔 무서웠지 혼자가 된다는 게. 가끔 울기도 했지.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고백 연습 해볼까요? 고백 연습? 네, 고백 연습. 고백 연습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뭐 빼먹은 이야기 있을까요? 네, 고백 연습은요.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고백 연습까지 들려드렸고요. 오늘 미니앨범 노크의 첫 일정이었던 것 같아요. 공개적인 걸로는요. 그 첫 일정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발매가 될 십사 일에 발매가 될 제 두 번째 미니앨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더운데 끝까지 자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남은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언제 만나고 싶냐면요. 십구 일에 마로니에에서 또 그때는 이제 혼자가 아니라 밴드 버스킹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거는 정말 장담 드릴 수 있어요. 저 혼자 할 수 있는 에너지보다 더 곱절의 에너지가 나올 거기 때문에 또 듣고 싶어지신다면 십구 일 마로니에 공원에 또 한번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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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